전문적인 물류 서비스가 필요할 땐 로지브릿지를 검색해보세요.
식자재, 식품에 대한 식자재는 사람의 위생과 안전에 직결되는 사항으로서 법적 준수사항이나 외부 영향으로부터 민감하게 반응하는 물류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에서 살짝 설명을 드렸지만 콜드체인에 대한 물류센터는 저온 유지 시설을 갖고 있어야 됩니다. 냉장, 냉동, 상온에 대한 유지. 뭐 냉장은 아시다시피 10도씨 이하, 냉동은 마이너스 18도씨보다 더 낮게, 그 다음에 상온은 그냥 일반적인 상온. 근데 요즘은 냉장에 대한 기준들이 점점 점점 변하고 있습니다. 뭐 계육이라든지 알, 계란이라든지 이런 것들의 중요 사항들의 제품들이 점점 점점 5도씨 이하, 뭐 이런 것들에 대한 그 냉장의 기준도 변하고 있어서 요거를 유지해야 되는 콜드체인 물류 기업들은 점점 점점 고민이 많아지고 있는 상황이죠. 그래서 지금 우리나라는 아니지만 우리나라는 축산물 같은 경우, 특히나 육류 같은 경우에는 10도씨 이하를 기본적으로 동일한 기준에서 관리하고 있는데, 육류 소비가 많은 뭐 미국이라든지 호주라든지 캐나다라든지 이런 국가들은 육류의 부위라든지 이런 관리 상태에 따라 갖고 각각의 냉장의 개별 관리 기준 온도도 달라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나라도 점점 점점 그런 형태로 이렇게 좀 세분화된 냉장의 관리 기준들도 점점 점점 생기지 않을까. 저희 같이 이렇게 물류를 관리하고 콜드체인을 이렇게 핸들링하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좀 어려워지는 상황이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 다음에 이제 물류센터 관련해 갖고 요즘 가장 민감한 사항들이 소방 관련 안전사항 이슈들이 있습니다. 뭐 소방안전 법규들은 계속적으로 강화되고 뭐 이렇게 증가되고 있기는 하지만 콜드체인에 대한 법령들이 점점 점점 이제 늘어나면서 소방에 대한 것도 같이 따라서 가게 돼서 기본적으로 그 콜드체인의 물류센터는 건축 비용 자체가 높게 잡혀져 있습니다. 일반 상온창고보다도. 근데 소방에 대한 비용들이 올라가게 되면 작게는 한 20%에서 많게는 30% 가까이 건축 비용 자체가 증가되는, 그래서 콜드체인 물류를 유지하고 그런 것들의 장치를 구비하는데 초기 자본이 많이 들어가는 산업이다라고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보건환경 안전에 대한 이슈들도 점점 점점 강화되고 있어서 콜드체인에 대한 것들이 옛날보다는 점점 점점 관리 기준이 많아지면서 힘들어지는 사안이다 라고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관리사항으로는 아무래도 식자재 식품을 취급하다 보니까 위생안전에 대한 준수 이슈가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협력업체들이 납품관리 온도를 잘 준수하는지, 그 다음에 물류센터에 근무하고 있는 근무자들은 뭐 질병이라든지 기본적인 위생관리는 되고 있는 건지, 그 다음에 배송 차량들에 대한 청결이라든지 법적 사항들, 인허가 사항들은 갖추고 있는.
전문적인 물류 서비스가 필요할 땐 로지브릿지를 검색해보세요.